삼, 이, 일, Let's go 얘들아! 얘들아 가자!
뭐해, 안 타고. 아,
얘들아 가자. 단결! 구독 눌러주시지 말입니다! 골드의 일기토 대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기토 대전 간단하게 룰이 뭐냐? 자, 지금부터 지금 룬 특성을 다 똑같이 빼놨고요. 자, 똑같이 빼놓은 상태로 저희가 육 렙 때까지 똑같이 파밍만 합니다. 자, 똑같은 캐릭이기 때문에 똑같이 파밍을 하고 육 렙 때 바로 이 바론 쪽에 모여서 일 대일 대결, 그리고 이 차전으로는 토너먼트 일 대일 서바이벌 대결, 그 삼 차전으로는 오 대오 패싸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육 렙 때까지는 열심히 파밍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남을 놈이요.
제대 실력을 측정해야겠군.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형 잘해.
야, 어, 진짜 고마워. 얘들아, 죽이면 절대 안 된다.
나와
이번에는 이따 핑화 사서 똑같이 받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 대일로
야, 리시 좀.
니놈들의 충성 아무
오케이. 리시해달래.
야, 야, 현준아, 리시 해줘.
영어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또 유학생활 일 년 동안 했기 때문에 저 또 영어 물어보시는 거 다 대답해드릴게요.
아, Saturday가 토요일이었다, 맞아. 토요일.
뭐가? Saturday 토요일인 거 누가 몰라?
Saturday.
세네.
나 십일월인 줄 알았는데.
그거 모르는 애도 있냐? Saturday를 몰라 어떡해.
<laughs>
진영아, 지금 쪼갰냐?
아, 아니요.
자, 육 렙까지 열심히 파밍만 하겠습니다.
영예와 목숨을
아, 맞다. 이제 고정 안 되지.
다 협하지 않는
가슴 블래스트. 블레스?
처형되었습니다.
와, 살벌하다 쟤 진짜.
또 졌네?
아이고.
아니, 정글 먹으면 되죠, 맨날.
어떻게 정글몹한테 죽냐 진짜 진짜.
브론즈한테 안 지고 정글만한테 지고.
그 내 말이 브론즈도 안 죽는데.
<laughs> 뭐 하세요? 아니, 일 레, 일 레 미드 와서 깽판 침. 뭐야.
자,
아,
아, 바스트 알지? 바스트. 아이고, 이런. 아이씨, 이런.
아, 또 죽는다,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아,
와, 그만 죽자 지지야.
와, 언제 찍냐, 이게?
뭐 top 가서 그냥 두 명이서 파밍해, 두 명이서.
아!
아, 왜 정을 돌고 있어?
저 자러 갈게요.
아,
빨리
어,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와, 죽이고 싶은 생각이 막 든다.
뭐야?
스킬 금지는 없고요. 일 대일 같은 조건으로 한번 싸워보는 일기토 대결, 대결이에요.
이놈들 아무 의미
네, 일기토 이후에는 서바이벌, 그 서바이벌 이후에는 단체 패싸움 시작합니다.
명예의 목숨을 멍청한 놈.
네, 룬 특성 다 뺀 상태고요, 지금. 진짜 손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거죠, 이게.
니놈들의 존재는 내게 아무 의미.
<laughs> 어떤 사람이 골드 새끼들 스킨 없는 놈이 없네. <laughs> 골드 정도 되면은 롤에 자신감이 차기 때문에 스킨 사야 되거든요. 골드가 딱 평균 아니야?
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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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롤 실력 중에? 야, 진영아!
왜? 요?
<laughs> 야, 진영 학교에서 무슨 티어가 딱 평균이야, 실력?
아, 설마, 설마, 설마.
아니, 요?
아니, 어느 시, 어느 티어가 딱 평균이냐고.
실버!
실버? 실버 평균이야? 실버 몇 정도?
타협하지 않는
한, 이, 삼?
실버 이, 삼이 평균이야?
아마도?
오. 골드면 높은 거야?
아니, 별로? 그다지?
너는 근데 닌 개 낮은 거네, 그러면?
나 일부러 안 올라가는 거지.
뭔 소리야, 니.
컨셉. 컨셉.
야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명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미드가, 미드가 곧 육 렙을 찍을 것 같아서 전 미드로 가서 씨에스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영 top으로 와.
지금 목소리요?
아, 형, 저, 이거 먹으면 육 렙이에요.
아,
제 친동생입니다. 아, 야, 진짜 지지 때문에 육 렙 개오래 걸리겠다.
아, 나.
진짜 삼 렙이야.
아니, 삼, 삼 렙이요.
이거 top 와, top.
알았어, 알았어.
집 가세요, 제드님.
사랑하는
그래, 그래. 자. 아, 이 지지 계속 기다려야겠네, 이거.
나와
넌 이따 뒤졌어, 알겠어, 탈론? 넌 이따 가만두지 않겠어.
숨을 곳 따위
자, 지금은 파밍 기간입니다. 파밍 기간. 아씨, 빨리 먹어줘. 이거 빨리 라인 좀 먹게. 빨리 먹어. 왜 프리징해 여기서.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들.
아씨, 프리징하고 있어.
빨리 끝내.
자, 육 렙 찍으면 집으로 귀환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제 룰을 잘 이해하셨네 다들.
살아남으려면
<laughs> 즐긴다.
오케이, 육 렙이다. 집 간다.
곧 끝난다.
니달리가 제일 느릴 것 같은데.
삼 도란 일 핑화 사서 바론으로, 바론으로 집결.
<clears throat> 야, 우리 도란 사는 거 아니야?
어.
나와 마주치지 마.
야, 뭐야, 설마. 아, 지훈아! 도란 검색이 샀어?
<laughs> 아, 이런.
네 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저 근데 팔고 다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훈아! 물어보자, 일단.
아직 안 샀어요.
어, 다행, 다행이다.
지금 집 가고, 지금.
지훈아! 도란링 세 개 사? 도란 세 개, 도란링 세 개 플러스 핑화 한 개.
아, 조금.
오케이.
난 타협하지 않는다.
자, 된, 된, 된 사람들은 이제 바론 쪽에서 모여있겠습니다.
와, 골드보다 늦게 찍.
오케이. 자, 바론의 자기 위치에 핑화 일단 박아놔주세요.
숨을 곳 따위 없.
자, 아까 본 위치 알죠?
한, 한 세월이신데?
와, 진짜 한 세월 걸리겠다, 한 세월 걸려.
아, <laughs>
아?
아, 미치겠다. 탈론. 자, 순서는, 야, 순서를 어떻게 배정하면 재밌을까?
아, 이거.
제일 재미없는 게 뭐냐? 내가 봤을 때.
음, 탈론?
근데 순서 상관없이 핑화 박아놓으면 되는데, 일단.
네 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없다.
일단 우리 한 명씩 박자. 자, 나 형이 박아놓을게.
아, 형 한 마리 육렙이야.
핑화는 일자로만 박으면 돼. 여기야, 여기 다섯, 다섯 개 박아줘. 너, 온, 온, 온 애들.
살아남으려면
여기 한 명. 카직스, 달카야.
형, 아직 니달 육 안 찍었어요.
오케이.
한 마리 육렙이야.
자, 받고.
저 먹공.
자, 그 다음에 집간, 집간 후에, 어, 그래서 시간초 말할 테니까,
어, 뭐야. 아, 뭐야.
일 대일로 텔 타고 대결이에요.
곧 끝난다.
자, 자, 집, 집 다 주세요. 오케이. 자, 먼저 일기토 대전
형, 제게 어떤 거예요?
첫 번째. 자, 일단, 자, 일단, 일단 순서 정해드릴게요.
이게 내 거지.
자, 순서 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 번, 일 번, 아, 형이 마지막 할게, 이번에. 일 번, 카직스. 이 번, 니달리. 삼 번, 리븐. 사 번, 제드. 오 번, 탈론 갑니다. 자, 일 번 맨 위에 카직스, 그 다음 니달리. 근데 이, 이 순인데, 자, 일단은, 자, 다 같이 타지 말고, 일 대일 순서대로, 일 대일 대결. 두 명만 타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카직스끼리 서로 핑와 타자마자 시작.
나와 마주치.
십일 분에 타주세요. 자, 십일 분에 타고 바로 싸워주시면 됩니다. 자, 핑크와드 밖으로 나가면 실격입니다. 핑와 밖에서, 이 안에서만 싸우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일기토 대전 여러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분에 텔포 타서 싸워주시면 됩니다. 자, 십일 분까지 십 초 남았거든요, 지금. 자, 순서대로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카직스, 그리고 이 번 니달리, 자, 그리고 삼 번 리븐, 그리고 사 번 제드, 오 번 탈론입니다. 십일 분에 텔 타고 바로 시작합니다. 자, 텔 탔고요, 지금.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자, 카직스 대 카직스 일 대일. 자, 챌린저 대 골드, 과연. 자, 일단 골드 이 스킬 피했고요, 지금. 자, 궁 쓰고 왔는데, 자, 여기서 스킬 쓰고.
야, 핑화 쪽으로 가자야지.
자, 서로 룬투성 다 똑같은 상태고요. 자, 오로지 손싸움입니다, 손싸움. 오, 근데 여기서, 자, 여기서, 아, 달인 카직스가 일 대 영으로 승리.
어, 뭐였나 본데? 아, 피오판 살았다.
자, 다음, 니달리님은, 아, 뭘 바로 탔어, 왜? 상대가 사십 초에 타주, 타주세요. 아, 이미 시작했네. 야, 우리 팀 가서 바로 시작하자, 진짜. 오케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니달리 사십 초에 시작해주세요. 자, 지금 니달리 왔거든요. 어딘, 어딘가 있는데. 자, 시작합니다. 사십 초. 자, 서로. 자, 덧. 자, 창 서로 피했고, 일단.
어, 어,
자, 여기서. 자, 평타 한 대, 일단. 평타 두 대. 평타 한 대 맞추고 일단 들어갑니다. 자, 일단 먼저 들어갔고. 자, 사스가 지지 여기서 빼면서. 아, 지금 피상황 많이 좋습니다. 사스가 지지. 자, 옆에서 바위게 숨어가지고 무빙하다가. 오, 맞았어요, 지금. 자, 근데 여기서, 아, 여기서 니달리 어떻게 할지 모르고 골드 니달리.
아무 의미 없는 선. 오,
아, 플레이까지 썼지만 여기서 도망가다가 마무리되고. 자, 자, 세 번째 리븐 대결은 십이 분 삼십 초에 텔포 타서 시작해주세요. 자, 현재까지 이 대 영입니다.
자, 현재까지 이 대 영. 십이 분 삼십 초에 시작합니다. 모든 상황이 똑같습니다, 지금. 룬 특성 다 똑같고요. 템도 똑같습니다. 솔로마 그거, 그, 그, 규타 그거 팔아라. 핑, 그거, 저거 포션.
아, 맞네.
자, 지금, 어, 근데 지금 덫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 자, 현재 덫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지금. 자, 여기 지금 먼저 들어왔고, 일단. 자, 여기서 지금 맞다인데, 어, 자, 여기서 피했고, 자, 여기서, 아, 더 빨리, 어, 저, 어, 근데, 어, 여기서, 아, 이거 뭔가요?
오,
아, 이거 챌린저 리븐 뭔가요?
아,
이걸 지네요. 아, 오빵 공남 스타일.
지금,
자, 자, 리븐님, 덫 좀 밟아주세요. 아, 이거 덫도 있었는데, 아, 이 덫을, 덫이란 핸디캡도 있었는데, 심지어, 아, 이것을 지네요. 아, 그냥 집 갔어요. 오케이. 자, 다음, 제드는 십삼 분 사십 초에 시작합니다. 자, 제드는 십삼 분 사십 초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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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남아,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빨리 끝내지.
아, 이거 안 좋은데요, 공남 스타일.
왜, 왜 스카이프 안 하냐?
지금 쪽팔려서 할 말도 없는 거지, 자기도. 지금 골드한테 리븐전 졌는데. 자, 다음 제드 대결. 자, 일 대일을 꽂히자, 여러분들. 자, 페이커와 류의 그 바로 엄청난 대결, 여러분, 시작합니다. 자, 서로 육렙 똑같고요, 지금. 자, 먼저 들어왔고, 자, 먼저 성공! 아, 성공 안 좋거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될지. 자, 서로 피했고, 들어와서 긁고, 터지는데, 여기서, 아, 여기서 살짝 부족해 보이죠, 골드. 어, 근데, 어?
오,
어? 어? 아, 여기서 죽어주고요.
어, 어,
자, 삼, 사, 사 대 일입니다.
어,
자, 마지막 탈론 대결. 십오, 십사 분 삼십 초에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제 순서입니다. 제가 상대를 바로 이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분 삼십 초. 탈론 대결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절대 골드한테 지지 않거든요. 골드한테 지면은 진짜 제 이름 바꾸겠습니다. 이우진으로 갑니다.
숨을 곳 따위.
아, 아씨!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아씨. <laughs> 잠깐, 잠시만요. 뻐길게요. 어,
어?
나와 마주치지.
오케이. 너 일로 와.
오, 멋지다.
니놈들의 따위 아무 의미 없.
제가 이, 이거
어,
이길 것 같거든요? 일로 와, 일로 와.
곧 끝나.
더블유를.
평큐빵!
어,
여러분, 역시 탈론 안 되거든요. 자, 사 대 일로 일기토 대전은 끝났고, 자, 다음은 서바이벌 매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바이벌 매치는 뭐냐면, 자, 바로 순서대로 와서 하는데, 자, 카직스가 죽으면 바로 니달리 투입, 니달리 죽으면 바로 리븐 투입, 자, 그리고 바로 제드 투입, 바로 탈론 투입, 이런 식으로 해서 서바이벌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서바이벌은, 자, 텔포 없는 상태로, 자, 다들, 다들 바론으로 와주세요. 어, 도란, 육도란 사시고, 바론으로 걸어와주세요. 자, 갑니다.
빨리 끝내지.
와, 질까봐 손이 떨린다.
자. 아, 이거는, 아, 형은 너무 쉬워, 이거. 질, 질 것 같다는 생각 하나도 안 들어. 근데 공담인 들겠네?
별로
<laughs> 자.
전, 전판은 할만이?
자, 순서 아시죠? 자, 순서 아시죠? 아, 형 말하다가. 자, 카직스 시작해서 죽으면 바로 니달리. 자, 오케이.
영영 멍청한 놈.
자, 다 오셨나요?
에?
자, 일단, 자, 나머지는 뒤로 오고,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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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자, 십칠 분에 시작합니다. 자, 나머지 뒤에 있어. 스플래시 데미지 맞을 수도 있으니까.
어, 레벨업 하지 않나?
오케이. 일로와, 여기, 여기 있자. 자, 십칠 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니달리 대기해주고 다음 타, 다음 타자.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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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서바이벌 매치입니다. 어, 지금 한 대 맞았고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자, 나대지 마, 뒤에 얘들아. 자, 가만히 있자. 야, 랜덤 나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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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야, 잠시만요. 아, 야, 일단, 일단, 일단 너희 싸워라. 랜덤 나가기 괜찮겠는데? 여기서 긴급적으로?
어, 좋은 것 같아요.
야, 랜덤 나가기! 아, 아니다. 일단 근데 어쩔, 어쩔 수가 없다, 여기서. 아, 랜덤 개재밌겠는데, 근데, 진짜?
그게, 그게 뭐야?
그러니까 랜덤으로 나가는 거지, 그냥. 아무나. 상성 보고.
니달리 왜 나와?
숨을 곳도
니달리 왜 나와?
갑자기 왜 나가? 아, 니달리 하세요. 그냥, 그냥, 그냥 원래대로 하죠.
일단 하고.
음, 일단 원래대로 하고.
아!
어.
자, 어? 달카야? 어, 자, 일단 피했고요.
오, 깼다.
자, 데미 좀만 입혀주면 오케이. 자, 다음 니달리 바로 출동! 자, 자, 오, 오,
아,
어,
오.
까비.
어,
자, 여기 있다가.
휴.
자, 세 번째, 우리, 우리, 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좋아, 좋아. 거, 거의 풀피야, 거의 풀피야.
어, 더 좋다, 더 좋다.
거의 풀피야. 거의 풀피야. 나이스!
어,
나이스. 좋아.
아, 근데 리븐한테 힘든데.
어? 야, 지지가 다, 다 쓸어 담겠는데, 이거?
자, 여기서 지지야, 일 대일 하면 이겨줘라.
오케이.
자, 일 대일 캐릭 니달리 좋거든요, 니달리.
어,
어, 자, 근데 피했고 지금.
Poking, poking.
자, 여기서 어, 지금 리븐이 어쩔지 모르고 막고 있습니다. 자, 플래시 들어와서. 아, 아, 근데 바로 마무리됐고.
와, 나이스.
자, 바로 리븐 출동합니다.
잘하는데, 리븐?
자, 지금 반피 정도 차이 나는 상황이고요, 지금.
어, 다 빠지고 가면은.
자, 여기서. 자, 먼저 리븐 스턴 맞았고, 자, 궁극기 썼고, 들어가서 여기서, 아, 바로 보여주네요, 이번에는 공남 스타일.
아, 나이스.
자, 그리고 네 번째, 상대 네 번째, 제드, 오, 제드 등장. 자, 여기서 상대가 궁을 쓸 것인가, 과연 아낄 것인가. 자, 궁만 빼줘도 이득이거든요, 궁만 빼줘도. 자, 궁만 빼줘도 이득인데, 여기서, 아, 궁을 뺐어요. 그렇죠. 자, 공남 스타일 나이스 궁 뺐고. 자, 다음 제드 등장. 달카야, 니 선에서 마무리하자, 깔끔하게.
예?
니 선에서 여기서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이기나?
자, 과연 제드 대 탈론. 자, 암살자들 간의 싸움. 자존심 대결이거든요, 이거. 오, 달카, 여기서 마무리. 자, 자, 여기서 달카가, 자, 여기서 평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자, 마지막 Q, Q, Q. 아, 플래시, 나이스.
아.
자, 자, 이렇게 여러분 서바이벌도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제 집 가서, 아, 달카가 아니고 솔롬이었구나.
솔로, 솔로.
자, 집 가서 한 번에 패싸움 갑니다. 자, 이번에 한 번에 패싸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 형, 나가기는 뭐예요?
어?
나가기 뭐 할까 한다는 거.
뭐가 아, 랜덤?
네, 그건 뭐예요?
랜덤은 이번 판 하지 말고 나중에 다음에 할 때 하자.
목숨 따위
오케이. 자, 패싸움 가면 패싸움이거든요. 이거 오 대오 패싸움.
텔포, 텔포?
자, 텔 다 있나요?
네,
텔, 텔.
텔 다 있죠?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빨리 끝내지.
플래시가 없는데?
어, 나도 플래시가 없네, 지금.
어, 없이 하죠, 그냥.
오케이. 없는 대로 하자.
없어도 이길 것 같아.
오케이.
패싸움인데 없이 하죠.
자, 그럼.
공도 없다, 공도, 공도 없어요.
아, 궁도 없어?
아.
기다리, 궁 기다리자.
궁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리븐 궁만 차면 시작할게요.
곧
자, 리븐 궁만 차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clears throat> 제드도 궁 없대. 오케이, 제드도 궁 기다려주자. 궁 다 돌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내게 알아.
아, 우리 다 칠 렙이야? 야, 맞추고 해야겠다.
숨
음.
이거 다들 육 렙이신 분 칠 렙 찍고 일단 집 귀환 go go. 이게 다 육 렙, 지금 육 렙도 있고 칠 렙도 있기 때문에 레벨은 맞추고 진행할게요. 자, 칠 렙 찍고 집으로 귀환해서 칠 렙 때 시작하겠습니다. 네. 싸우면서 레벨업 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곧 끝나.
칠 렙 갑니다. 칠 렙 찍고 한 번에, 한 번에 싸우도록 할게요. 탈론, 너도 육 렙이니? 나도 육 렙. 나도 아까 나 서바이벌 때 싸우지 못해가지고 육 렙이네. 오케이. 전 칠 렙 갑니다.
협하지 않는.
자, 칠 렙 맞추고 텔포 다 돈 거 같으니까, 자, 탈론만 맞추고 탈론 리브 맞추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렙 됐어요.
오케이. 우리 다, 우리 다 칠 렙이고 상대 제드도 칠 렙, 탈론도 칠 렙. 아니, 탈론 아직 육 렙이네. 자, 칠 렙. 자, 기한 탄 다음에, 자, 이번 순서는, 자, 이번에는 텔포로 다 같이 와서 한 번에 오 대오로 싸우겠습니다. 자, 이십삼 분에 다 같이 텔레포트 타주세요. 자, 이십삼 분에 다, 다 같이 텔레포트 타고 오 대오 싸우겠습니다. 야, 우리는 한 번도, 한 명도 안 죽어보자. 오케이? 절대 자기가 죽지 않는 선에서 한번 싸워보자.
형, 카직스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플랫 죽고 있어.
아, 뭐야. 아, 카직스 있네? 아직 타지 마세요. 이 레벨 너무 낮았네? 아, 내가 못 봤어, 카직스를.
저거 라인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그거 언제 칠렙 때 두 라인 먹었는데도 안 돼.
어, 칠 렙이 안 돼, 얘는. 와, 이거 아직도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laughs>
두 라인 먹었는데도 안 돼.
우와.
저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하나, 하나 남았나?
그냥 기다린 거 전멸 다 기다릴, 나 전멸 삼십 초 남았는데.
오케이. 아, 오케이. 삼십 초 기다리자, 그러면은. 자, 그럼 이십사 분에 텔 타고 오 대오 한타 시작하겠습니다. 야, 우리 한 번 더 다 안 죽어보자, 한번. 얘 진짜 개깔끔하게 다 같이 들어가서 바로 이기는 거지. 이거 우리 민병대 효과니까 다 같이 한 번에 들어가서 다 죽이자.
플래시 쓰고.
뭐, 플레 써, 어, 플레 써도 되고, 어, 플레 써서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클래스를 보여주는 거지, 여기서.
나만 플래시가 없군.
오케이. 이십사 분 시작하겠습니다. 오 대오 파이트. 자, 빼는 거 없어. 그냥 싸워. 자, 여러분! 이십사 분입니다. 오 대오 한타 패싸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 이, 일, Let's go, 얘들아! 얘들아, 가자!
뭐해, 안 타고. 아.
얘들아, 가자.
어어, 잠시만.
오, 나 창 맞았다. 오, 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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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애 누구냐? 죽은 애! 죽은 애! 아이, 두 명 뭐냐, 이거 지지랑 공남아.
아, 왜 육 대시지?
야, 진짜 안 되겠네.
어, 졌다, 졌다.
자, 여러분, 저희가 세 명이 총 살면서, 자, 일기토 대전 서바이벌, 그리고 오 대오 단체 싸움까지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더 큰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잠깐! 갈 때 가더라도 구독 한 번쯤은 괜찮잖아?